안녕하세요. 바른게임 틀어주는 쌤, 바게트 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리퍼를 피해 살아남는 크리퍼 함정 게임과 그 경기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플레이어를 한 곳으로 텔레포트 시켜야겠죠? 자, 크리퍼를 반복 블록을 이용해 원하는 만큼 소환해 볼게요. 소환 블록에 몬스터 블록을 넣어주시고요. 크리퍼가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더 재밌겠죠? 랜덤 코드 블록을 꺼내주세요. 플레이어를 절대좌표를 이용해 소환했으니 크리퍼도 절대좌표를 이용해서 소환해야 됩니다. 게임을 할 경기장을 만들어야겠죠? 경기장 바닥을 먼저 만들고 주변에 벽을 두를 거예요. 크리퍼가 폭발해도 깨지지 않는 기반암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경기장 좌표 역시 절대좌표로 절대좌표에 영이 포함되거나 영을 지나가도록 설정하면 가끔 오류가 생길 수 있으니 면적을 나누어서 바닥을 만들어야 됩니다. 또 한꺼번에 너무 넓은 면적을 불러오면 명령이 잘 실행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엔 경기장 벽을 만들어야겠죠? 경기장 바닥 면적 좌표를 잘 보면서 요리조리 요렇게 저렇게 벽면 좌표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선생님은 네 개의 벽으로 둘러싸인 경기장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코드 블록이 몇 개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좌표 설정하느라 정신없겠지만 대답은 할 수 있죠? 아닌가요? 자, 맞아요. 네 개가 필요하겠죠? 코드 블록 네 개는 복사해서 추가해 주시면 쉽게 할 수 있죠. 좌표만 잘 확인하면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좌표는 역시 절대좌표. 선생님 집에 절대좌표 하나 놓아놔야겠어요. 자, 이렇게 크리퍼 피하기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네 개의 벽이 있는 경기장까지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이 끝나면 경기장을 없애는 코드도 만들어 볼게요. 경기장을 없애는 코드는 플레이어가 사망하면 실행 코드에 넣고 실행해 봅시다. 게임이 끝나면 다시 평화로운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 모든 플레이어의 설정을 난이도는 평화로움, 모드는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줄게요. 크리퍼들도 게임이 끝나면 사라져야겠죠. 크리퍼들을 지하세계로 넣어버리면 해결! 절대좌표로 땅 밑으로 보내버립시다. 크리퍼를 묻어버려. 아, 아, 아니다, 아니다. 크리퍼를 땅으로 보내버려. 자, 이제 경기장도 깔끔하게 없애볼게요. 경기장을 만든 기반암 코드를 복사해서 공기 블록으로 바꾸면 좀 더 빠르고 쉽게 코드를 짤 수 있어요. 경기장을 만들 때 면적을 나누어서 만들었으니 두 개의 면적 모두 공기 블록으로 바꿔주셔야겠죠. 자, 이제 이렇게 크리퍼 피하기 게임을 시작부터 끝까지 다 만들었네요. 크리퍼 피하기 게임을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경기장 소환! 오, 바닥 짱 멋있어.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와, 대박. 자, 이제 벽까지 어, 완벽해요. 완전 다 소환했어. 자, 크리퍼 랜덤하게 소환시켰고요. 요리조리 피해봅시다. 네, 경기장이 사라지면서 게임 종료.